안녕하세요. 오십이 번 지신부. 지신부라는 거는 이 터를 지켜주는 신령님이신데, 이 매매, 이 매매가 안 될 때는 이 지신이 발동하면 매매가 안 돼요. 이게 터, 터신이 화가 나면은 아무 일도 안 돼. 그러니까 이 지신을 달래주는 부적입니다. 지신부 오십이 번 지신부. 부적이 이백 가지를 엄선해서 제일 효과 있는 걸로 엄선했습니다. 번호를 매겨놨으니 종합부적 이렇게 조합할 때 필요하실 거 찾아서 번호를 매겨놨으니 찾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지신부는 진짜 이 장사도 안 될 때 지신부가 필요해요. 터, 터를 달래주는 부적. 굉장히 이게 중요합니다. 전월세 매매, 상가 매매, 터 매매, 이렇게 산, 산림, 땅 이런 거 다 지신부가 들어가면 좋습니다. 매매는 지신부, 이게 부적의 감초입니다. 지신부, 상문부도 필요해요. 상문을 타면은 재수가 없어. 이게 물건도 안 팔리고 그래요. 이게 영업, 사업 다 이 지신부가 필요해요. 오십이 번 지신부. 이 번호를 강조하는 거는 이 번호를 참고하실 때 유용하시라고 제가 번호를 매겨놨습니다. 지신부 오십이 번. 감사합니다.